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5장 14절로 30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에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5달란트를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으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새
5달란트 받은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2달란트 받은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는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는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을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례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까지 봅니다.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내쫓으라. 하니라. 아멘.
이제 한 해가 마무리되어가는 그런 연말 중에 있습니다. 주일로는 오늘이 마지막 주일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게 되면은 국가는 국가대로, 기업은 기업대로 한 해를 이렇게 결산하는 결산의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기업들은 이렇게 한 해 동안 사업이 잘 되고 이렇게 많은 이익을 남기면 요즘은 성과급이라 해서 또 직원들을 격려하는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 연말은 여러 가지 의미를 생각하게끔 하는 그런 시기가 바로 연말이요. 우리는 언제든지 마지막이 있음을 알고 그 마지막 그 순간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은 우리가 최종적으로 하나님 앞에 결산한 그 순간이 있음을 잠시도 잊지 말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하루하루 일상을 살다 보면은 나중 가면은 돌이킬 수 없는 그런 한탄과 탄식과 후회와 절망만이 남는 삶을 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너무나도 잘 알려진 달란트의 비유입니다. 이 달란트의 비유도 역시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그냥 아무렇게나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비유는 거의 대다수가 그 당시에 실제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채용해서 예화를 주님께서 삼으셨던 것입니다. 그 로마 제국 시대에, 로마 시대에 로마라고 하는 도시는 세계의 수도가 아닙니까? 오늘날도 그 로마를 영원의 도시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그 당시로서는 이 로마는 상상을 초월하는 도시였습니다. 그 어마어마한 넓은 국토에 아래 있는 로마 제국 영내에 있는 많은 사람들, 그들은 한 번이라도 로마에 가보기를 꿈꾸고 희망했고, 돈 많은 사람들은 당연히 그곳에 가서 이렇게 생활하기를 꿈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경 본문에도 보니까 어떤 돈 많은 사람이 그 로마 제국 시대에 있었던 하나의 비유를 든 겁니다. 자기 그동안에 자기 집에서 일을 돕고 있던 종들을 전부 불러 모았습니다. 내가 타국에 갔다 올 동안에 너희들이 내 자산을 좀 관리해라. 그래서 평소에 이 주인이 지켜본 대로 능력에 따라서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맡기고 그 주인은 떠나가게 됩니다. 이 한 달란트라는 단위는 노동자의 6천 데나리온의 가치가 있는 달란트의 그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한 달란트는 노동자가 6천일, 연수로 말하면 한 20년을 벌어야 벌 수 있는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여러분께서 좀 하루에 노동자의 품삯이 정확히는 알 수가 없지만 10만 원을 가정하면은 한 달란트만 해도 6억에 되는, 요즘으로 그렇게 한다면은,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돈을 이 부자가 자기 밑에 눈여겨보던 사람들을 능력에 따라서 맡기고 자기는 타국으로 떠났다. 그리고 그는 언제 돌아올지 그 시점을 밝히지는 않았고 이렇게 떠나가게 됩니다.
아마 이 주인은 자기 종들을 상당히 신뢰했기 때문에 이런 많은 돈을 맡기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오늘 이 성경에 우리가 잘 아는 겁니다. 5달란트와 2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 즉시로 그 주인의 뜻을 헤아리고 나가서 열심히 사업을 하게 됩니다. 열심히 사업을 하게 되었고, 반대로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땅을 파서 그 한 달란트를 숨겨두었더라, 감추어두었더라, 땅에 묻어두었더라. 자, 이것은 통해 가지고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5달란트를 주든 2달란트를 주든 한 달란트를 주든 그것은 전적으로 주인의 고유의 권한이고 주권이란 사실입니다. 거기에서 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나는 왜 적게 줍니까? 라고 어떻게 항변할 만한 아무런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사실 5달란트 받았다고 해가지고 행복한 것은 아니겠지요. 여러분, 사업이라는 것이 크게 할수록 점점 더 힘들어집니다. 우리가 보면은 뭐 큰 기업을 이끌어가고 큰 사업을 하고 돈 많이 버는 사람이 행복해 보이지만은 사실 그것도 사명감 없이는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수많은 노동자들을 책임져야 되고 그 사업이 언제 잘못되지 않을까 얼마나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고 신경을 쓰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라는 것은 그 액수와는 상관없는 것입니다. 각각 그 능력에 따라서 이렇게 맡겨준 것뿐입니다. 아마 이 5달란트 받은 사람은 이것을 통해 가지고 더 많은 이문을 남기기 위해서 얼마나 얼마나 더 많은 시간을 노력을 하고 애를 쓰고 힘을 쓰고, 이거 잘못 투자했다가 잘못하다가 사업이 실패나면 어떻게 할까 하는 그런 두려움도 있을 것이죠. 그러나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아이고, 잘못하다가 엉겅퀴 날아가 버리면 주인이 돌아왔을 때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땅을 파서 묻어놓고 그렇게 시간은 지났습니다. 한 달란트 이 사람은 아마 생각하기를 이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사람을 속으로 비웃고 조롱했을지 모릅니다. 어차피 해봐야 내 거 안 되는데 뭐 하려고 저런 고생을 하면서 제대로 저렇게 살아가느냐. 많이 남기든 본전이든 전 주인의 것인데. 그래 이 사람은 그렇게 하면서 배짱이처럼 세월을 허비하고 놀고 그렇게 지나가게 됩니다. 이제 드디어 주인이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주인이 돌아왔을 때 이 사람들이 각자 각자 오늘 성경을 결산할세라고 했습니다.
이 결산하는데 5달란트 받은 사람은 주인을 만나서 주인님, 주인께서 내게 5달란트를 주었는데 내가 또 5달란트 남겼습니다. 2달란트 역시 마찬가지로 그와 똑같은 보고를 했습니다. 그때 그 주인이 그 두 사람을 향하여는 참 잘하였도다. 너희들이 참으로 착하고 충성된 종이었구나. 내가 너희들을 믿고 맡긴 것이 참 보람이 있구나. 아마 주인은 흐뭇하게 하면서 칭찬하면서 내 주인의 즐거움에 함께 참여할지어다. 놀라운 주인으로부터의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아마 이 종들도 역시 마찬가지, 어차피 해서 어차피 주인 것이, 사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것은 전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게 주신 달란트, 내게 주신 그 모든 재능 전부 다 궁극적으로는 내 것으로 생각되어지지만 많이 받았던 적게 받았던 그것은 궁극적으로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우리는 청지기라고 하는 그 사실을 잠시도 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하고 주님이 오실 때까지 우리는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따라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하나님 앞에 우리는 나의 삶에 신실하게 신실하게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그 놀라운 그 이야기가 뭐라고 말합니까? 이 사람이 주인을 보고 다른 동료들은 많이 남겨가 주인에게 보고하고 바치니까 자기는 할 말 뭘 있어야 되겠는데 원금만 땅에 파묻어 놨던 걸 들고 와가지고는 하는 소리가, 참 주인은 굳은 사람 아닙니까? 당신은 굳은 사람 아닙니까? 한마디로 고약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인색한 사람이란 말입니다. 완고한 사람이란 말입니다. 당신은 심지도 않고 거둘 수 있는 사람 아니냐? 말하면서 내가 이렇게 된 것은 전부 다 당신 탓이다. 핑계를 주인에게 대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에덴 동산에서 범죄한 아담이 바로 그 범죄한 그 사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준 저 여자가 먹으라 했기 때문에 먹었습니다. 자기가 범죄한 것조차도 하나님께 핑계를 대고 여자에게 핑계를 대는, 오늘날 모든 인간들의 그 좋지 못한 죄성은 바로 무슨 일에든지 남에게 핑계를 댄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비겁하고 불신실할수록 자기가 최선을 다하지 않아놓고는 그 나타난 결과에 대해서는 언제나 이것은 남의 탓으로 돌립니다. 아주 잘못된 태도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지금 삶이 어떻습니까? 이거는 꼭 하나님과 우리 사이뿐만 아니고 우리가 살아가는 매 사이에 있어가지고 내가 이래 된 것은 내 때문이 아니고 당신 때문이다, 너 때문이다. 끊임없이 남에게 그 책임을 전가하고 핑계를 대는, 오늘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떻게 말합니까? 나는 주인이 무서운 사람이기 때문에 두려워가지고 내가 혹시 장사하다가 사업하다가 이 본전까지 다 날릴까 싶어가지고 무서워서 주인은 너무 무서운 사람입니다. 두려워가지고 내가 원금이라도 지키기 위해서 땅을 파고 묻어놨다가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에서 이 종과 주인의 관계는 전혀 신뢰 관계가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같은 집에서 종살이 했지만은 그 두 사람은 주인의 신뢰를 받고 본인들도 신뢰를 했기 때문에, 어차피 이거 주인의 것이기 때문에 보든 안 보든 자기가 주인의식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했는 반면에 아마 그 종들은 야, 내가 종 들어왔지만은 이런 어마어마한 금액을 내게 맡기니 너무 감사하다. 나 같은 종에게 뭐를 믿고 이렇게 엄청난 금액을 맡기고 주인은 저 멀리 아무것도 없이 그냥 떠나가니 너무너무 그 은혜 감사해서 보든 안 보든 그들은 최선을 다해서 그런 일을 남겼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은혜 안에 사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 강북성산교회 성도들은 전부 다 하나님 앞에 언제 결산할 때에 우리 역시 마찬가지로 은혜가 감사하여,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하여 이 몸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드립니다라고 하는 찬송의 가사처럼 오늘 우리의 신앙은 주님 앞에 그러한 신실하고 충성된 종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 사람 보십시오. 책임을 주인에게 돌리는다. 주인은 무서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주인은 잘못하면 벌을 안 내리고 주인에 대해서 공포, 두려움, 무서움, 이게 바로 율법 스타일, 율법의 체제 아래 오늘날 교회 안에 열심히 깨나 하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이런 스타일로 그렇게 신앙생활 많습니다. 날마다 뭐 조금 하면은 아, 하나님 날 버리는 거 아닌가? 하나님 날 벌주는 거 아닌가? 이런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열매도 맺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참 이상한 것은 성경에 있는 대로 어떻게 역사가 진행되고 성경에 그렇게 명백하게 율법으로부터 벗어나라고 수도 없이 가르침에도 불구하고 은혜 속에 살기보다는 율법 스타일, 율법 체제 아래서 두려운 하나님, 공포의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은 외면해버리고 날마다 벌이나 내리는 그런 하나님으로 인식하고 있으니, 우리 하나님이 우리가 뭐 이렇게 잘못할 수도 있겠죠. 그렇다고 그때그때마다 우리 하나님이 무슨 야구방망이 들고 저 하늘에 순찰하다가 그때그때마다 우리를 갖다 하늘에서 내리치는 그런 존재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율법의 착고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는 일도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말 감사해서 은혜가 놀라워 그런 마음으로 주님을 섬길 때에 거기에는 많은 결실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 하는 것, 형식적으로 하는 것, 율법적으로 하는 이 모든 것에는 그 어떤 것도 열매가 나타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연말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언젠가는 설 우리 자신을 스스로 생각하면서 나의 일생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신실하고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 여기 보십시오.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무슨 남에게 해코지한 것도 없습니다. 그렇게 그냥 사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우리 이 주인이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을 향하여는 착하고 충성된 종, 반면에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말했습니다. 착한 자는 바로 충성스러운 사람입니다. 게으른 자는 바로 악한 자라. 신실하지 못하고 그저 나는 남에게 해만 안 끼치면 된다, 그것이 아니고, 비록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남에게 그렇지 않을지라도 그 자신이 받은 자기의 어떤 소명에 충실하지 못했다면 그 자체가 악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진실로 하나님 앞에 나는 지금 악한 종의 삶을 살고 있지 않았는가? 나는 마지못해 율법적으로 그냥 종교적으로 그냥 기본적 그걸만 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이 사실을 엄중하게 여러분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언젠가는 우리가 주님 앞에 그 설날이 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지만은 이거는 본인과 지상에 있는 교회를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멀지 않아 하늘로 승천하실 때는 이것을 타국으로 가는 것이 비유한 것입니다. 다시 오시는 것은 바로 재림을 말하는 것이고, 지상의 교회와 성도들에게 많은 사명을 주셨고 사람에 따라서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주신 것입니다. 사실 어쩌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최고이면 최선을 다하면.
그런데 놀랍게도 5달란트를 남겼던 2달란트를 남겼던, 만일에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한 달란트를 남겼더라면 5달란트 받은 사람이나 똑같은 주인의 칭찬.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 큰 달란트 받고 거창하게 이 세상에 큰 일을 그렇게 하는 사람만 하나님 앞에 가는 큰 상을 받을 것이다. 그거는 우리들의 생각이에요. 비록 받은 달란트는 적은데 요한계시록을 보면은 서머나 교회처럼 정말로 지극히 미약한 가운데서도 받은 것은 적지만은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켰던 그 교회를 칭찬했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이 적은 믿음, 적은 분량의 달란트를 가지고 그래도 그것을 감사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신실하게 살아가는, 비록 외형적으로는 5달란트에 비해서 적은 같이 보이고 그건 사람의 평가고 우리 하나님 평가는 똑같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성도들은 어떤 많은 달란트를 받은 사람을 부러워하거나 시기 질투할 것도 없고, 내게 주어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몫, 거기에 따라서 거기에 최선을 다하면은 5달란트 받은 사람이나 한 달란트 받아가 최선을 다한 사람이나 우리 주님으로부터 내리는 상은 똑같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앞에서 이 한 해 한 해가 모여가지고 우리가 인생을 종결하지 않겠습니까? 연말마다 우리는 한 해를 결산하듯이 언제 내가 이 세상의 모든 나그네의 삶을 결산하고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내게 달란트를 맡기신 그 주님 앞에 가서 결산할 날이 언젠가는 온다는 사실을 잠시도 잊지 말고 언제나 남에게 핑계대고 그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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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율법적인 그런 신앙생활 아니고 언제나 은혜에 감사해서 나 같은 죄인, 나 같은 것을 이와 같이 은혜를 주셨구나, 이와 같은 귀한 직분을 주셨구나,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 감격하면서 나의 삶을 최선을 다할 때에 우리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은 다 마지막 날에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이와 같은 주님의 놀라운 은혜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오늘도 순식간에 한 해가 다하고 마지막 주일을 맞아 한 해를 회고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은 달란트를 얼마나 얼마나 열심으로 최선을 다했는가, 나는 한 해 동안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살아왔는가, 핑계대며 게으르지 않았는가. 이것이 결국 언젠가는 주님 앞에 최종적으로 설 때에 우리의 평가가 어떠해? 다시 한번 심각하게 자신을 되돌아보며 생각하며 우리 자신들이 주님 앞에 설 때에 잘했다고 칭찬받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평가받을지언정 이 약하고 게으른 종아, 너는 있는 것까지 빼앗기고 저 밖에 나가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고 하는 준엄한 음성을 듣는 그런 성도가 이 자리에 한 사람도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